여보세요.
어, 이쁜 딸.
어.
돼지 삼촌이 좀 바꿔달라는데 바꿔줘?
왜?
몰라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아빠가 전화기가 후졌다고 큰 거 있지, 홀더.
네. 예.
그걸로 바꿔달라고 나한테 전화 좀 해래. <laughs> 내가 그걸로 바꿨더니 그걸로 바꿔달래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알았어, 내가 전화해볼게.
<laughs>
그런 거지.
네. 아 덕분에 아빠 핸드폰 조만간 바꾸시게 생겼네요.
어, 어, 그래.
<laughs>
야, 그래.
삼촌 건강하시고요.
어, 아빠 바꿔줄게.
다음에 네. 네.
응.
여보세요.
아 저기 선생님?
아니, 근데 내가 무슨 그런 거 바꿔달라는 거 아니야? 내가 뭐 그런 거 바꿔달라고 그래. <laughs> 나는 이거만 해도 충분해.
<laughs> <laughs> 책처럼 펼쳐지는 그거 얘기하는 거지?
딸내미, 어, 정사각형 되는 거. 그런 거 난 사달라는 얘기 아니야?
그치?
난 필요 없어. 나 아무 필요도 없어, 그런 거.
아 그럴 것 같더라고.
어, 그럼 연예인이 뭐 그런 게 필요해. 얼굴이면 되지 뭐.
아 그래요. 또 안 갖고 있을게.
어, 알았어. <laughs> 부담 전혀 갖지 마.
아. 아 알았어. 안녕.
어, 어.